그런데 이 멋진 인지행동 치료가 제법 크게 왜곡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 가령 저 같은 경우는 프로이트도 아니고 아론벡도 아니고 그들에 비하면 미숙한 치료자니까 이런 미숙한 치료자들이 나와가지고 아론벡의 깨달음을 다음과 같이 적용시키는 거예요. 자, 봐봐. 증거가 있지? 어때? 경험적으로 보니까 잘못 생각했던 것 같지? 거봐. 지금 너 생각에는 왜곡이 있다니까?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하니까 듣는 사람은 자책을 하게 되고, 또 문제는 다음에 비슷한 생각이 떠오르면 또 자책하게 돼요. 아, 그 홍승주가 이렇게 생각하지 말라고 했는데 왜 이럴까? 이렇게 되는 거죠. 또 미숙한 치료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. 자, 이제 이렇게 생각하지 마. 나는 실패자가 아니야 라고 생각해보자. 근데 듣는 사람은 아무리 경험적으로 그 생각이 잘못됐다는 걸 인지하더라도 특히 피상적인 어떤 생각이 아니라 나는 부족한 인간이야 같은 근원적인 생각에 가까워질수록 이거를 다른 생각으로 대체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. 그렇게 할수록 오히려 반대로 그래, 나는 실패자지 이런 생각이 훨씬 더 자주 상기되는 거예요. 그런데 사실 아론벡이 얘기한 거는 생각이 틀렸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. 중요한 거는 우리 뇌에 그런 도식, 그런 색안경이 자리 잡고 있고 그게 우리의 정보 처리 과정에 편향을 만든다는 사실이 중요한 거예요. 그러니까 생각과의 관계, 우리가 우울증이 왔을 때 얼마나 마음속에 떠오르는 특정 정보에 가까워져서 거기에만 선택적인 주의를 기울이고 있는지가 중요한 겁니다.